통영에서 직선으로 26km, 통영 바다가 끝나는 곳. 해안선을 따라 이어지는 절경에 누구라도 감탄사가 나오게 하는 곳, 매물도. 매물도 여행의 시작은 바다에서 바라다보는 당금마을 선착장에서부터 시작된다. 남해안 절경을 언제나 간직한 당금마을은 이방인의 마음을 설레게 한다. 물이 부족한 매물도에는 집집마다 물탱크가 하나씩 있다. 어느 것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물탱크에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담긴 조형물이 하나씩 자리 잡고 있다. 우리나라 어느 마을에 이런 재미가 쏠쏠한 곳이 있을까? 높이가 약 22m에 달하고 수령이 300여 년 된 후박나무는 마을의 수호신으로 여겨지는 당산목이다. 그 앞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두 손 모아 소원을 빌어본다. 당금마을과 대항마을 사이 1km 남짓한 오솔길이 있다. 대항마을에서 서지먼당 아래 안부를 거쳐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길에 장군봉 전망이 압권이다. 바위 전망대에 서면 호수 같은 한려수도가 내려다 보인다. 장군봉 정상 전망은 특히 장쾌하다. 바다를 향해 카메라 셔터를 누르면 바로 엽서가 되는 곳이 매물도 탐방로이다. 매물도에는 고향의 엄마 품같이 친근한 숙박시설이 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미소를 머금게 하는 인심, 넉넉한 웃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 매물도 여행의 가장 큰 즐거움은 자연이 빚어낸 신비로 가득 찬 소매물도에서다.
선착장에서 내려 아기자기한 표지판 팻말을 따라 망태봉 정상으로 향했다. 가파른 길을 따라 올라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지만 등대섬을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발걸음이 늦춰지질 않는다. 등대섬의 전경을 한눈에 보려면 소매물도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망태봉에 올라야 한다. 망태봉 정상에 위치한 역사관에서 섬 전체를 조망하는 것. 지금 생각해도 두 눈이 시원해지는 느낌이다. 열목개를 따라 만난 등대섬은 마치 동화 속에 두 발을 딛고 서 있는 느낌이었다. 이 아름다운 풍경을 가슴속 깊이 담으려 한동안 발을 뗄 수 없었다. 온갖 전설과 사연이 전해오는 신비의 섬 매물도. 하루 동안의 매물도 체험으로 소박, 느긋함, 아름다움이 주는 여유에 중독됐다. 섬에는 섬만의 시간이 있다는 게 느껴진다. 마음의 여유란 것이 이런 것에서 오나 보다. 머물수록 머물고 싶은 섬 매물도. 도시의 삶이 팍팍해질 때 매물도가 가르쳐준 여유의 시간을 찾아보지 않겠는가.